나갈 수가 없어요. 나갈 생각이 안 들어. 그러기 때문에.
넌 진정한 집순이가 아니야.
아이고야 씻었냐? 아 맨날.
저 진짜 냄새나. 너무 많은 걸 아는데 너무 바빠요. 주말은 금요일 저녁에 씻고 침대에 눕는 것부터 시작인 거야.
다음 날 쉬는 날이잖아요? 누가 전날에 12시에 잡니까?
맞아.
엄청 졸려서 미쳐 하는데 갑자기 다음 날만 휴일이면은 3시까지 유튜브 보고.
아, 맞아, 맞아. 너무 눈이 빨갛게 활동해서. 한 11시. 그쯤 일어나줘야 돼.
그치.
일어난 이유는 두 가지야. 배고플 때, 쉬마려 올 때.
<laughs> 인정. 후자가 인정.
주말 내내 주구장창 드라마만 보는 편이야. 요새는 은주의 방, 스카이캐슬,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 뭐 그런 거.
이러니까 집 밖으로 못 나가지.
한 12시간 정도 푹 잔 다음에 일어나가지고 배달의 민족입니다.
어우.
내가 또 VIP거든.
B 역시 당연한 거 아니야?
할인이 돼.
난 배달통.
<laughs> 20대들은 가끔 봐요.
왜 가끔 봐?
맨날 보니까요.
너 프로 정신이 없구나. 너가 입고 있는 옷 이거 다 구독자의 피와 눈물이야.
넌 진정한 집순이가 아니야.
뭐라고?
침대에서 모든 걸 해결해야 진정한 집순이야.
베드 테이블을 구매했어요. <laughs> 나 이제 침대 위에서 밥도 먹을 수 있고 침대 위에서 공부도 할 수 있고.
공부를 침대 위에서 어떻게 해?
왜냐면은 이불 밖은 너무 추우니까.
숨 막힌다 그러는데 요즘 미세먼지 보세요. 밖에 나가면 숨이 더 막힙니다.
내 말이 그 말이야. 집에는 에어컨 있지, 난방 있지, 공기청정기 있지, 모든 게 다 있는데.
그리고 귤도 있지. 나갈 수가 없어요. 나갈 생각이 안 들어.
잠도 거기서 자도 되고 귤도 거기서 까먹어도 되고. 그래서 요즘 너무 행복하답니다.
나 혼잣말 되게 많이 해 집에 있으면.
나도.
냉장고에 뭐 있나 막 이런 거.
나는 이렇게 어디 딱 부딪히고 나면 아프네.
<laughs> 나도.
뭔지 알지, 뭔지 알지.
아, 막 여기까지 보셨습니다.
인스타그램에 새로운 거 다 끝났다고 알려주잖아, 이제.
오, 맞아.
그래서 그거 볼 때마다 아, 왜 내 인친님들이 이렇게 <laughs> 게시물을 안 올려 하면서 <laughs> 나는 님들의 일상이 궁금하다고요.
그러니까 위에는 분명 근데 2분 전이야.
네, 하는데.
2분 전에 포스트가 있는데도 볼 게 없어.
2시에 눈을 떴어? 일어나 안 일어나?
안 일어나지.
안 일어나지.
그러니까 눈을 뜬 거라니까? 아까부터 말하잖아.
그래!
눈을 뜬 거라고.
침대에서 나가기 위해 준비하는 그 엔진을 돌리는 시간이 적어도 1시간은 필요하단 말이야. 그 1시간 동안 엔진을 돌리고 씻고 나오면은 그때부터 뛰어야 돼. 그래도 늦은 시간이 돼버려.
그치?
아, 내가 30분만 더 침대에서 일찍 일어났으면은 안 늦었을 텐데.
화장할 때부터 살짝 들떠 나는. 화장할 때 약간
약속도 맞아, 맞아, 맞아.
여러 개 잡아.
이게 점심, 저녁 이렇게 잡아놓고.
응. 왜냐면은 화장을 한 번 해도 되잖아.
아, 그렇지, 그렇지. 그리고 하루만 나가도 되잖아.
점심. 하루만 나가가지고 화장 한 번 하고 가가지고 여러 사람 만나고.
이게 딜레마인 게 근데 나간 지 한 4시간 정도 지나가기 시작하면은 집에 너무 가고 싶어져.
그건 체력 때문 아니야? <laughs> 집을 좋아한다기보다 밖에 있을 수 없는 거 아니에요?
뭐 안 씻는다. 근데 그건 오해가 아니야.
안 씻는다. 보통 팩트야.
<laughs> 나는 나가야 씻어.
맨날 엄마 아빠가 맨날 집에 오면은 아이고야 씻었냐? 아 맨날.
저 진짜 냄새나.
야, 너 이런 식으로 나올래? 어.
집순이면은 밖에 나가기 싫어하니까 연애 못할 것 같다 이런 것들 있잖아.
그건 아니야.
아, 연애 못할 것 같다. 그것도 맞는 것 같네.
근데 연애는 집순이랑 그런 거 상관없어. 그냥 못하는 거야. 왜 이래?
오늘부터 이동진 씨는 방송에서 보지 못할 겁니다. <laughs>
죄송합니다.
TV가 없잖아, 웬만한 자취생들은. 빔 프로젝터 내가 샀더니 너무 좋아.
손전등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탁 켜놓으면은 빛이 팍 이렇게 돼서.
뭐 조난당했니?
아니야.
<laughs> 뭐 올드보이 아니야?
아니야.
<laughs>
아니 그걸 이렇게 탁 이렇게 켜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시력도 별로 안 나쁘고.
야, 건강 생각하면 좀 나가 그냥. <laughs> 세상에.